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주식투자 제발 이것만큼은 원 포인트 혹은 투 포인트 정도로 오늘 짧게 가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피터 린치 할아버지의 최근 인터뷰, 배런스 인터뷰를 봤어요. 야, 역시나 역시나 진리를 설파하고 계십니다. 자, 너가 아는 걸 사라. Buy what you know. 요거는 아직 계속 가는 컨셉이고요. 중요한 거는 린치 할아버지가 뭐라 얘기했냐면, 린치가 주목한 건 이익입니다. 항상 이익 성장을 하는 주식을 찾는데, 성장하는 성장주를 찾는데 one point 찍어주시더라고. 뭐냐? 매출 성장에 기인한 이익 성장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게 약간은 린치는 이 약간 홍성대 스타일이라서 해설이 들어가 줘야 돼. 이 과외 선생님이 옆에서 약간은 해설해주면 이해가 더 쉽다고요. 이게 뭐냐면 이익 성장에는 어떤 게 있을 수가 있죠? 뭐와 뭐와 기반한 게 있을 수 있냐면, 첫 번째는 매출 성장에 기인한, 그러니까 애초에 맨 윗단에서 게임이 끝난 거야. P 곱하기 Q가 좋아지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매출은 그대로더라도 마진이 좋아지는 겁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게 좋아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판관비, 판매 및 관리비를 비용을 막 빡세게 관리하거나 이렇게 해서 마진이 좋아져서 이익이 좋아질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린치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이익 성장은 뭐죠? 바로 매출 성장에 기인해야 된다. 이것이 진정한 성장주다, 그로스 스톡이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게 진정한 성장주는 매출 성장에 기반해야 됩니다. 회사원들 분들 충분히 아실 거예요. 우리가 뭐 백날 죽어라 에이포 용지 뭐 양면으로 뭐 인쇄해서 뭐 쓰고 뭐, 어? 술 뭐 아껴 먹고 <laughs> 뭐 이래도 이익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게 비용 감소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으니까 애초에 비즈니스가 잘 돼야 됩니다. 정말 당연한 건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 어, 이 점, 매출이 upside면서 이익이 같이 좋아지는 거. 하지만 제가 여기서 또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 진정한 성장주, 제가 여기다 감히 한번 첨언하자면 뭐냐, 두 개가 동시에 오면 돼요. 마진도 좋아지면 돼. 매출 성장 당연한 거고요. 마진도 좋아지면 이익이 어떻게 되죠? 더 좋아지죠. 그러한 게 진정한 성장주인데 요거를 적당한 가격에 사면 되죠. 비즈니스 모델을 잘 보고 적당한 가격, 뭐 시장 평균 피이알 정도 지불하면 되겠죠. 열 배, 뭐 열한 배 정도 지불하면 괜찮아. 그런 거는 매출이 튀어오르면서 내년에도 성장한다라고 하면 퍼가 깎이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걸 성장주로 보자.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두 번째는 제발 제발 이천이십 년에는 분할 매수하자 이거예요. 분할 매수. 그러니까 뭐 이 기업이 좋아 보여. 좋아 보인다고 월요일 뭐 아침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막 갖고 있는 전투병력을 전부 투입해가지고 막 초토화 공격을 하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 보여도 내가 지금 진입하는 이 가격이 어, 바닥이 아니라는 걸 항상 깔고 있어야 돼. 아, 제가 너무 순화해서 말씀드렸네. 제가 강의 때는 항상 하는 말인데 뭐죠? 주식은 뭐다? 너가 사면 떨어진다. 주식은 원래 너가 사면 떨어져요. 내가 사도 떨어지고 주식은 떨어지는 거야. 원래 사면 떨어져요. 이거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면 그렇게 쉽게 처음에 공격적으로 사지 않을 것이다. 아무리 확실해도 분할 매수 최소한 세 번, 네 번. 저는 엄청 더, 더 잘게 끊어서 하거든요. 최근에는. 아무리 확실해도 세네 번에는 나눠서 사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너무 뭐, 뭐랄까요, 특히 남성분들 이, 이 남성 호르몬이 나와서 한 방에 그 사냥했다는 그런 마인드는 주식 투자에서 조금 안 좋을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짧은 포인트 레슨인데 두 개죠. 요약하면 뭐죠? 재무제표를 볼 때, 기업 볼 때 성장주, 이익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매출이 upside인지도 보고, 제가 첨언드린 것처럼 마진도 좋아지면 최고다. 이거를 적당한 가격에 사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한 번에 확실하다고 확 사지 말고 최소한 세네 번에 끊어서 뭐 오를 때 사든 떨어질 때 사든 그거는 개인의 자유지만, 전 떨어질 때 사지만 분할 매수가 이천이십 년에는 어, 조금 됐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기록으로 남깁니다. 아, 그리고 시간이 남았는데 제가 하나 더, 하나 더, 두 개 하면 좀 그렇잖아. 세 개로 갈게요. 어, 제가 이번 이천십구 년에 특히 느낀 건 뭐냐면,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 기업이 현금을 어떻게 쓰는지 잘 봐야 돼요. 현금을 어떻게 쓰는지 잘 봐야 돼. 지금이 막 경제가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지금 시국이 아니잖아요. 그죠? 뭐냐? 기본적으로는 경제 성장률 이 퍼센트 미만 막 저성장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는 기업을 찬찬히 봐야 돼요. 지금 완전 depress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업들이 찬찬히 봐야지 대충 보면 안 된다. 근데 이 찬찬히 볼 때 항상 체크해야 되는 게 뭐냐? 캐시다. 벌어들인 돈을 기업 경영진이 어떻게 쓰느냐를 잘 봐야 됩니다. 요거에 따라서 아무리 그 기업의 주, 그 현재 주가, 시가총액이 싸더라도 계속 싼 상태로 갈 수가 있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한 해 이익에 뭐 한 해 순이익에 세네 배야. 그럼 퍼가 삼, 사잖아요. 그럼 시총이 얼마, 얼마나 낮은 거예요. 시장 평균이 열 배라고 하면은 이 기업은 엄청 싼 거야. 그 적자 기업도 아니고 돈은 꾸준히 벌어. 근데 잘 보세요. 이 기업이 그냥 현금만 쌓아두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애들은 완전, 완전 처단당해. 진짜 완전 현금 그냥 쌓아두면 이 투자자들이 어떻게 느끼냐면, 어, 쟤, 쟤 뭐 옵션이 없나 봐. 엠앤에이 하지도 않고 뭐 배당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이상한 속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한다니까요. 왜? Depress 돼 있잖아. 그럴 때는 조금이라도 잘못한 거 보면 그냥 얘는, 그냥 얘는 그 교무실로 와야 돼, 걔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현금을 어떻게 쓰는지, 경영진이 어떻게 쓰는지 잘 보시고요. 제일 안전빵은 뭐다? 솔직히 제일 안전빵은 뭐죠? 안전한 거? 배당을 주는 거야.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 배당을 줘버리면 진짜 현금이 꽂히는 거기 때문에, 갖고 있으면 현금이 꽂히기 때문에 이게 거짓말이 안 돼요. 그렇잖아요. 현금이 입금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없을 때는 <laughs> 배당을 보면 되고, 어, 엠앤에이도 솔직히 잘하는 기업은 잘하지만 못하는 애들 진짜 못해요. 이러면 진짜 돈 갖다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배당을 주느냐, 그리고 부채 삭감 정도는 괜찮아요. 부채가 이제 부채를 갚아버리면 이자 비용이 안 나가니까 순이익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인데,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이천이십 년에는 이 기업이 현금 어떻게 쓰는지 좀 찾아보자. 그래 보자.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세 가지로 기록을 남기는데, 굳이 이천이십 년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제가 언제든지 한 이천삼십사 년 돼가지고 제가 이거 꺼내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기록으로 남깁니다. 여러분들 질문사항 있으면 또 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자본!